사람은 살아가면서 가장 큰 즐거움이 식욕이고 건강이며 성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나무는 남천이고 옛부터 신성과 도인들이 즐겨 먹었던 몇 안 되는 귀한 보양식품으로 고개 숙인 남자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임상시험에서 남천 도메스틴 성분은 소량일 때 자궁과 정관에 대해서 흥분작용을 강하게 일으켰습니다. 또한 대량일 때는 억제작용이 나타나서 남녀 성기능 저하에 효과가 있는 몇 안 되는 천연정력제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남천 마그노플로린은 신장과 방광에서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켰으며 이는 신장 기능과 전립선 개선 치료제가 됩니다. 특히 이 성분은 정력의 대명사로 잘 알려진 삼지구엽초의 성분으로도 잘 알려져 있고 소량만 복용해도 온몸의 생리활성을 빠르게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정력에는 성숙된 열매로 술을 담궈서 마시거나 또는 잎과 열매에 대추 넣고 가루로 만들어 먹으면 됩니다. 남천은 독성작용이 있어 정량을 초과하게 되면 중추신경마비와 호흡불안을 가져오니 복용 시 주의가 따릅니다.